안녕하세요. 저는 창작그룹 성찰과 성장의 신동주입니다. 저희 팀에서 준비한 이번 교육 영상의 전체 주제는 청년 예비 또는 신입 활동가들을 위한 청년 활동가들의 찐 공익 생활기입니다. 성찰과 성장은 청년 당사자성이라는 청년 활동을 하면서 많은 청년들을 만나오고 있는데요. 하지만 점점 공익 분야를 떠나고 있는 청년들을 자주 만나게 되면서 어떻게 하면 더 많은 청년들이 공익 활동을 지속할 수 있을까 질문을 던지게 되었고, 그렇게 이번 영상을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교육 영상에서는 청년 활동의 의미와 청년 활동가들이 겪고 있는 솔직한 이야기를 통해서 청년들이 자신을 좀 더 알아가고 다양한 공익 활동을 발견할 수 있도록 도와드릴 예정입니다. 또한 청년들의 네트워크 활동에 대한 정보를 제공함으로써 어, 공익 활동을 지속적으로 할 수 있게 지원해 드리고자 합니다. 오늘은 네 번의 인터뷰 중 첫 번째 시간으로 사회적 협동조합 빠띠에서 활동하고 계시는 김태환님 모셔왔습니다. 안녕하세요, 태환님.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사회적 협동조합 빠띠에서 활동하고 있는 김태환입니다. 어, 들리지 않는 목소리를 들리게 돕자라는 비전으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기소개에서 잠깐 언급해 주시기도 했는데요. 우선 어떻게 공익활동을 시작하게 되셨는지 궁금합니다.
처음 공익활동을 시작하게 됐던 건 이천십칠 년이었고요. 제가 대학교 전공이 사회복지여서 도봉구에 있는 사회복지관에서 실습도 하고 봉사활동을 하다가 동네에 있는 청년들을 만나게 됐었고요. 동네에 있는 청년들과 함께 의기투합해서 동네에서 청년들이 좀 먹고 살 수 있는 것들을 같이 만들어 보자 라고 하는 생각으로 청년을 조직화하는 활동들을 해왔었고요. 그렇게 하면서 청년 활동에 처음 네, 입문하게 됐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렇게 공익활동을 하게 되셨군요. 다음은 현재 하고 계신 일들에 대해 여쭙고 싶어요. 사회적 협동조합 빠띠를 중심적으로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이거를 오는 길에 외워왔습니다. <laughs> 사실은 어, 저희 사회적 협동조합 빠띠라고 하는 곳은 디지털 기술을 기반으로 좀 민주주의의 미래를 만들어 가고자 하는 협동조합이고요. 저희는 주로 비영리 플랫폼 협동조합이다라고 소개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로 시민들이 모여서 대화를 나누고 의견을 교환하고 그것을 정보로 취합해서 플랫폼이라고 하는 온라인 공론장 안에 탑재해서 더 많은 사람들이 함께 확인할 수 있도록 만들어가는 네, 사회적 협동조합이고요. 저는 그 중에서도 공론장을 만들어가는 역할을 맡고 있는데요. 제가 활동하고 있는 팀 이름이 데모스X라고 하는 팀이고요. 간단히 소개해드리면 데모스라고 하는 단어는 그리스어로 민중이라고 하는 뜻이에요. 그래서 더 많은 시민들과 더 많은 이야기들을 나누고 싶다라고 하는 목표로 만든 팀이고요.
저희가 지금 하고 있는 역할은 사회적 공론장을 열어서 사회적인 의제라던가 주제와 관련된 것들을 중심으로 시민들을 많이 만나고 최대한 많은 의견들을 공유해서 그것들을 다양하게 수집하고 더 많은 사람들한테 알리고 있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원래 빠띠에 대해서 전혀 몰랐었는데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그런 공론장을 만들게 되면서 엄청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게 될 것 같은데 그러다 보면 여러 가지 사건이나 경험을 하시게 될 것 같습니다. 활동을 하면서 본인에게 약간의 울림을 주었던 경험이 있을까요? 여기서 울림이란 긍정적인 의미인데 예를 들면 내가 성장했다고 느끼거나 혹은 멋진 사람을 만났거나 하는 것들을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빠띠도 있을 수 있겠지만 저는 이제 전체 공익활동의 영역 안에서 제 역사 안에서 생각을 좀 해보면, 제가 처음 청년활동으로 공익활동을 시작했었을 때에 저한테 울림을 줬던, 반성을 하게끔 했던 분이 계셨는데, 사실은 그분이 성찰과 성장의 박배민 님이세요. <laughs> 사실은 활동을 같이 하다가 참여자 중에 한 분을 역할을 좀 변경하는 것과 관련해서 좀 직접 만나뵈러 가야 되는, 이야기를 해야 되는 상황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 참여자분이 말을 나누기가 쉽지는 않은 분이었어요. 근데 공익활동을 하다 보면 그런 분들 많이 만나게끔 되는데, 사실 좀 고민을 많이 하고 있었고, 근데 이제 같이 활동했던 박배민 선생님께서는 직접 그분이 살고 있는 동네까지 직접 가셔가지고 그분을 설득을 해주셨고, 실제로 그 참여자분도 역할을 수긍하셨고, 어, 상반기 이후에 하반기에는 본인의 역할을 변경하시겠다라고도 말씀을 주셨었거든요. 사실은 이게 공익활동을 하는 활동가의 입장에서는 어쩌면 당연히 해야 되는 역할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것이 때로는 어, 주저하게 되는 경우도 굉장히 많이 있을 수밖에 없거든요. 사실 쉽지 않은 활동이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제 박배민 선생님의 그런 노력들을 보면서 어떤 걸 느꼈냐면, 아, 이게 우리가 공익활동가로서 해야 하는 역할이겠구나. 시민들을 더 많이 만나고 그들이 어떠한 활동과 역할을 할 수 있는지 알려드리고, 그래서 같이 논의해서 같이 결정짓는 활동들을 하고 있었는데, 너무 내가 이것에 있어서 소극적이었던 건 아닐까라고 하는 반성을 하게 됐던 계기가 좀 있었고요. 그래서 그 이후에 좀 스스로 좀 더 많이 돌아봤었고, 활동을 좀 더 적극적으로 해보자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됐었던 게 있었고요. 그리고 어, 꼭 사건 이외에도 사실은 모든 공익활동에서 저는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동료인데요. 어떤 동료와 함께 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좀 많이 활동이 달라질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정말 운이 좋고 감사하게도 제가 활동해왔던 영역 안에서는 정말 좋은 동료들을 많이 만나왔었고요. 그래서 이 동료들과 함께 어떤 큰 행사라던가 큰 프로젝트 하나를 끝냈을 때에 그때 느껴진 만족감이라던가, 또 그 중간 과정에서 내가 좀 실수하거나 잘못했을 때에 같이 서포트해주고 받쳐줄 수 있는, 응원해주는 동료가 있었을 때에 훨씬 더 많은 보람도 느꼈었고, 저 제가 성장한다는 생각도 들었었고, 어, 많이 보고 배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활동을 지속할 수 있었던 건가요?
네, 맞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그래도 공익 활동을 하다 보면 되게 힘든 일들도 많이 겪게 될 것 같은데 어떤 일들이 있으셨는지 그리고 그걸 어떻게 극복하셨는지도 얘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이거는 사실은 제 개인적인 성향과도 관련이 좀 있는데요. 제가 가장 크게 좀 힘들었던 때는 활동을 하면서 내가 어떠한 프로젝트를 활동을 담당했었을 때에 그것을 펼쳐나가고 활동을 지속해 나갈 때에 어, 혼자 하려고 했었던 그 노력들이 때로는 너무 과도하게 부담으로 다가와서 어, 활동을 지속해 나갈 수 없었던 때가 확실히 좀 있었어요. 근데 어, 이것이 어떤 신체 반응, 예를 들면 진짜 몸이 아프다거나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는다거나 그러한 것들이 또 참여자들한테 또는 뭐 같이 활동하는 동료들한테 잘 말하지 못하거나 할 때가 있었고, 어, 그런 것 때문에 남다 좀 남몰래 속상해했던 때가 좀 많이 있었는데 사실은 지금도 그것을 극복하려고 좀 많이 노력을 하고 있고요. 저는 최대한 많이 같이 활동하는 동료들한테 많이 이야기하고 솔직해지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이게 정말 어렵습니다. 사람의 성향에 따라서는 누군가는 굉장히 편하고 솔직하게 자신의 고민을 이야기 나눌 수 있지만 어, 저 같은 스타일의 활동가에게는 어, 이것을 내가 공유해도 될까? 괜히 피해주는 건 아닐까? 더 많은 부담을 동료한테 안겨주는 게 아닐까라고 하는 생각으로 이어질 수도 있거든요. 어, 저는 아직도 이런 고민을 가지고 있고 지금 활동하고 있는 빠띠라고 하는 곳에서도 저희 팀 안에서도 이런 부분들을 좀 최대한 많이 공유하려고 솔직하게 털어놓으려고 노력은 하고는 있습니다. 이게 그런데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열심히 예, 노력을 해보고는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다음은 범위를 조금 더 확장해서 질문 드리려고 하는데요. 인권, 권력 감시, 제도 개선 등등 다양한 공익 활동 분야에서 청년들이 활동을 하고 계신데 공익 활동 영역에 있어서 청년 활동가들이 왜 필요한지, 어떤 중요성을 가지고 있는지 생각해 보신 게 있을까요?
저는 청년 세대의 특징을 굳이 꼽아보라고 한다면 인생을 크게 봤을 때에, 길게 봤을 때에 자기 자신에 대한 고민을 가장 많이 하는, 깊게 하는 시기라고 생각해요. 어, 청소년기에 내 스스로에 대한 질문을 던지면서 고민을 시작한다고 한다면 청년 활동을 하는, 그러니까 청년기에는 각종 어떤 사회생활들, 사회활동들을 해가면서 스스로를 알아가는 시기라고 생각하거든요. 물론 모든 게 다 완성되진 않지만 청년기에 그 어느 때보다도 가장 깊게 질문을 할 수밖에 없는 시기라고 생각하는데, 저는 스스로도 그랬었고 다른 활동가들을 봤을 때에 스스로에 대한 질문을 계속하면서 그것이 결국에는 사회적인 질문으로 이어지더라고요. 나를 둘러싸고 있는 우리 사회는 어떤 모습이지?
나는 그 사회 안에서 어떤 모습을 하고 있지? 나는 그 안에서 어떤 역할을 할 수 있을까 등등을 고민하게 되는데, 저는 이러한 청년기의 특성이 공익활동의 영역으로 잘 유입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 어느 시절, 그 어느 시대 때보다도 훨씬 더 사회적인 고민을 많이 할 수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더 활발히 할 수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저는 그런 면에서라면 공익활동으로서 어떤 청년활동가들이 더 많이 등장할 수 있지 않을까, 더 많은 역할을 해나갈 수 있지 않을까, 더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가지게 되는 것 같습니다.
공익 활동을 하다 보면 사-, 솔직하게 말하면 약간 임금도 적고 노동 시간도 길고 정해진 시간도 없고 이런 경우가 많은데요. 그래서 공익 활동에 있는 청년들이 그런 부분 때문에 효능감을 얻지 못하고 나가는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 태연님께서는 어떤 부분에서 효능감을 느낄 수 있었는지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인 성향으로는 함께 활동하는 동료가 성장하는 걸 봤을 때 대단히 큰 효능감을 많이 느끼고요. 어, 물론 내가 담당했던 사업이 잘 되기도 하고 뭐 프로젝트가 잘 결과물이 좋아서 유명해지기도 하고 하는 건 정말 기쁜 일이지만, 사실은 공익활동이라고 하는 것이 결국에는 사람이 하는 것이기 때문에 나와 함께하고 있는 동료가 프로젝트 또는 활동 이전에 어떠한 상황에서 끝나고 난 이후에 어떤 상황으로 변화했는지를 파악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저도 스스로 성장을 하고 싶어하는 사람으로서 같이 동료와 이전의 시점과 이후의 시점이 어떻게 달라지는지를 같이 궤를 맞춰가면서 활동을 하고 싶어하는 사람인데, 그래서 저는 주로 활동을 할 때에 어, 제 스스로도 좀 열심히 파악을 해보려고 하지만 프로젝트를 같이 하고 있는 동료들의 성향과 이 사람들의 성장 포인트 또는 고민들을 좀 많이 물어보려고 노력을 하거든요. 같이 성장을 좀 해보자 라고 하는 포인트들을 같이 설득하고 말씀을 드렸을 때에 음, 그것이 대부분 수긍을 해주셨었고, 어, 작게나마 아주 소소하게나마 어, 활동을 끝내고 나서도 같이 어, 성장을 되짚어보는, 나에게 이번 프로젝트나 활동이 어떤 성장의 계기가 됐는지 발판이 됐는지를 같이 짚어보는 이야기들을 좀 많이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일하고 있는, 활동하고 있는 데에서는 회고라고 하는 시스템을 활용하기도 하고요. 매 사업, 매 프로젝트가 끝날 때마다, 매 행사가 끝날 때마다 다 같이 둘러앉아서 무엇이 부족했는지, 무엇이 제일 잘 됐는지, 또는 각자가 실수한 게 무엇이 있었는지, 그리고 결론적으로는 누가 잘못했다, 누가 부족했다 이런 것이 아니라 우리가 같이 챙기지 못했던 것들이, 빠졌던 것들이 무엇이 있었는지를 처음부터 잘 짚어가는 과정들을 통해서 어, 우리 팀이 같이 성장하는 것들을 좀 추구를 하는 시스템을 가지고 있고요. 근데 이러한 회고하는, 스스로 돌아보는, 같이 동료들과 어, 돌아보는, 성장하려고 하는 노력들을 활동가로서 좀 많이 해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요즘은 특히나 더 많이 갖고 있, 있는 것 같아요.
회고라는 방법은 생각해보지 못한 것 같아요. 앞으로 저도 한번 제안을 해볼까 생각이 드는 진짜 마지막 질문을 하나 드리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학술적으로 엄격히 정의되고 있진 않지만 우리가 통상 청년 활동이라는 말을 최근 들어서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요. 태환님께서 생각하시는 청년 활동이 무엇인지 알고 싶습니다.
정말 어려운 <laughs> 질문입니다. <laughs> 네. 사실 활동 자체에 대한 질문보다 청년 활동이 무엇인가라고 하는 의미와 정의를 각자가 공유할 때가 정말 어려운데요. 저는 청년 활동이라고 하는 건 청년의 특성을 담은 활동이라고 생각하고요. 청년의 특성을 저는 이해하기로는 청년의 이 시기는 되게 이행기적 특성을 가지고 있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청소년기와 중장년의 시기 그 사이에 끼어있는 시기일 수밖에 없고, 그렇기 때문에 무언가를 굉장히 많이 알아가는 시기이기도 하고, 알아가는 만큼 더 많은 질문이 생기는 시기이기도 하고요. 또 현대 우리 사회에서 봤을 때의 청년이 가지고 있는 문제라고 한다면 그 중장년 세대가 가지지 못하, 가지고 있는 어, 어떤 사회적인 자원들을 청년 시기에는 가지기 되게 어려운 상황이에요. 근데 사회적 자원이라고 하는 것이라고 하면 예를 들면은 관계에서의 어떤 자원이라던가 또는 시간이라던가 또 단적으로는 돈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또 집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이런 여러 가지 자원들을 다른 세대에 비해서 가지고 있기 되게 어렵기 때문에 이러한 문제들을 가지고 있는, 느낄 수밖에 없는, 체감할 수밖에 없는 청년의 시기를 정확히 보고 그러한 청년의 특성들을 좀 잘 이해하고 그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어떤 같은 문제의식을 공유하는 활동, 그런 것을 다 많이 알리고 또는 함께 참여시키기 위한 활동들을 저는 어쩌면 청년 활동이라고도 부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네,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청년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청년 활동이다.
네, 맞습니다. 네.
그럼 나이는 중요하지 않을 수도 있겠네요.
한 가지 질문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은 이제 어, 나이가 중요할 수도 있는 이유는 활동가로서의 자기 정체성의 차원에서 청년을 지원하고 서포트하는 역할도 물론 청년활동이라고 할 수 있지만 저는 청년활동의 아이덴티티는 결국에는 활동가 스스로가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다른 세대, 그러니까 청년 이외의 세대의 활동가들이 과연 스스로 청년이라고 하는 아이덴티티를 아직도 가지고 있을까? 지금의 청년들이 겪고 있는 문제를 자기의 문제로 인식을 하고 있을까라고 생각을 해봤을 때에 조금은 더 깊게 고민을 해볼 필요는 있지 않을까, 네, 그런 생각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왠지 어떤 의미인지 알 것 같은 <laughs> 네, 답변이었습니다.
네네네. 네. 네.
오늘 인터뷰는 여기서 마치려고 하고요. 마무리는 공익 활동을 이제 막 시작하려는 또는 이제 막 들어온 청년 활동가들에게 응원의 메시지를 던지는 것으로 끝내면 어떨까 합니다. 태환님께서 응원의 메시지 한번 던져주시죠.
저는 청년 활동 처음 시작할 때에 청년 활동가는 무엇인가 라는 질문으로 시작했던 것 같아요. 사실은 청년도 잘 모르겠고 활동도 잘 모르겠고 그 두 개가 붙어있는 청년 활동도 무엇인지 모르겠다가 저의 결론이었는데요. 아마 활동을 하시게 되면 저와 비슷한 고민을 하시게 될 것 같은데, 제가 제 나름대로 내렸던 결론은 이런 고민을 하는 것 자체가 사실은 대단히 귀중한 시간을 보내고 있다는 거고, 이런 고민을 하는 시간을 잘 귀중히 남겨놨다가 다른 청년 활동가들과 많이 공유하기도 하고, 또 내 뒤에 나와 같이 활동을 하고 싶어서 어, 많이 참여를 이제 참여하고 싶어하는 동료들에게도 내가 가지고 있었던 고민을 같이 좀 나눠줄 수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왔었거든요. 지금 하고 계시는 고민들이 어떤 것이든지 간에 분명히 본인의 성장에 있어서 많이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어, 또 혼자만 너무 갖고 계시지는 않으셨으면 좋겠고, 함께 활동하는 동료들을 많이 만들고 그 동료들과 같이 나눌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어, 쉽게 좌절하지 마시고, 어, 좌절의 순간이 다가올 때쯤이면은 언제나 동료를 믿고 같이 한 발짝씩 앞으로 나아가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동료가 중요하다.
네, 맞습니다.
<laughs> 네, 그렇게 오늘 인터뷰 요약하면 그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더 나은 사회를 위해 애쓰시는 청년분들 응원하겠습니다. 첫 번째 인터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인터뷰는 시민운동에서 활동하시고 계시는 청년 활동가 김예찬님을 모시고 진행할 예정입니다. 예찬님은 투명사회를 위한 정보공개센터에서 시민의 알 권리를 위해 활동하고 계십니다. 다음 인터뷰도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